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1월 22일 목요일이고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로봇 관련주들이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제가 로봇 관련주들은 이제는 조심해야 될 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아니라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림피티에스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늘 이렇게 마이너스 6% 넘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신 주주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게 되면 현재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여기 노란색인 21선을 깨지 않고 있고, 그리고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아직은 매도할 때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로봇 관련주들이 수익 실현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이렇게 주가 변동성 나와주고 있지만 우림피티에스는 현대차 그룹이 인수한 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용 감속기를 꾸준히 공급하고 있고, 그리고 우림피티에스의 요 산업용 감속기를 지금 로봇뿐만 아니라 항공, 방산용 부품에도 지금 사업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항공 방산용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마지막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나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2차 매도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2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우림피티에스는요, 오랜 기간 요 산업용 감속기와 기어 분야에서 탄탄한 기술력을 축적해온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로봇용 정밀 감속기의 요 국산화 성공과 함께 현대차그룹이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용 감속기를 공급하게 됐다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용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로봇 관련주들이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변동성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산업용 감속기로 로봇뿐만 아니라 지금 항공 방산용 부품에도 사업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항공 방산용 감속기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마지막으로 상승이 한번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어디서 전부 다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와 함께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감속기 항공 방산용 공급계약 일정 제가 정리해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이 라이브 방송 좀 실시간으로 시청하는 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010-7280-3448로 우림피티에스 할 때 요 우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변동성 나와주고 있는데 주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이번 항공방산용 감속기 공급계약 일정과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상승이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전부 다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까지 정확히 얼마 얼마 원이라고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변동성 보여주고 있지만 거래량 없이 변동성 나와주고 있고 현재 여기 21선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번 감속기 항공방산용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와줄 건데요. 하지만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승이 마지막으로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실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 주가가 아무리 이렇게 상승이 나와도 여러분들이 이 매도를 하지 않아 주시면요. 여러분들 그 계좌에 있는 돈은요. 단지 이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지금 우림피티에스의 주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300%가 넘게 상승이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요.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급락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번 항공방산용 감속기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번엔 여러분들이 여기서 전부 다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꼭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급등이 나왔으면 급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요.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꼭 수익 챙기셔서 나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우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언제 다시 한번 마지막 상승이 나오는지 요 공급계약 일정과 상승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나와줬을 때 이번에 여러분들이 전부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5%에서 10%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30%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로요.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2,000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